박근혜 대통령이 지난 14일부터 4박 5일간 몽골을 공식 방문하고 제11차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방문 일정 중에 동남아 국가연합 아세안 의장국인 라오스의 통룬 Sisoulith 총리와 정상회담을 갖고 양국이 협력하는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국방협력단이 라오스를 방문해 무관부 개설에 합의하는 등 양국의 국방협력이 강화되고 있다면서 양국 간 고위급 교류와 전략적 소통을 강화해 나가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양국 정상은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공조 기조도 재확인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앞으로 아세안 차원에서 보다 분명한 대북 메시지가 발신될 수 있도록 아세안 의장국으로서 라오스 정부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통룬 총리는 라오스는 한반도 비핵화와 남북한 통일 노력을 항상 지지하고 한국과 긴밀히 협력해 나가고자 한다며 박 대통령의 9월 아세안 정상회의 참석과 라오스 공식 방문을 기대한다고 화답했습니다. 청와대는 이번 회담이 올해 4월 라오스 신정부 출범 이후 개최된 첫 번째 정상회담으로서 북한 북핵 문제를 포함한 지역 국제 이슈에서의 협력 강화를 위한 중요한 계기가 된 것으로 평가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수출입은행이 시장 자금으로 부족한 ODA 자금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금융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연간 1조 원씩 5년간 투입한다는 것이 기본적인 계획입니다. 개발금융은 한국수출입은행이 시장에서 조달한 자금을 개발도상국가 프로젝트에 낮은 금리로 빌려주는 사업이며 기존 ODA 자금에 민간의 상업금융을 결합하는 형태에 해당합니다. 한국수출입은행이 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금리와 지원 금리 차이로 생기는 손실은 정부가 보전합니다. 이 사업은 개도국 프로젝트가 갈수록 대형화되는 추세이지만 기존의 대외경제협력기금을 늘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시장 재원을 활용하자는 목적으로 추진되었습니다. 지난해 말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대외경제협력기금법이 개정되면서 법적 근거가 준비되었으며 한국수출입은행의 내규 개정도 막바지에 이르러 실제 자금 투입이 곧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국수출입은행의 내규 개정이 완료되면 연내에 개발금융 지원 사업이 추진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정부와 한국수출입은행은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국내 기업이 수주 경쟁을 벌이고 있는 해외 인프라 사업에 우선적으로 자금을 투입한다는 방침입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사업을 발굴하고 있는 만큼 조만간 구체적인 지원 대상이 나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개발금융이 본격화되면 정부의 대외경제협력기금 재원 부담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에서는 새롭게 시도되는 방식인 만큼 내실 있는 재원관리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남아프리카공화국 더반에서 제21회 국제 에이즈 컨퍼런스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보건의료와 관련된 전문가와 세계 리더들이 모여 에이즈 문제에 대해 국제사회의 관심을 촉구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혁신적인 파트너십 구축을 위해 유엔 공동 지원 하에 진행되었으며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과 남아공 라마포사 부통령이 참석했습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은 기조연설에서 지금까지의 보건 의료 분야의 발전을 토대로 HIV를 가지고 살아가는 환자들의 권리와 자유를 보호하며 빠른 응답의 시대로 나아가자고 선언했습니다. 전문가들은 2030년까지 에이즈 근절을 중심으로 회의를 진행했으며 각 기구들의 감염 예방법과 완전 치료제 연구의 발전 상황을 공유하고 앞으로 수행할 목표들을 논의했습니다. 현존하는 에이즈 치료법은 환자 기대 수명을 52세에서 62세까지 증가시키는 효과를 보이고 있으며 2002년부터 2012년까지 HIV 환자는 58%나 감소했지만 여전히 환자의 60%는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에이즈 발병률은 아프리카 여성 사이에서 높게 나타났으며 새롭게 감염된 환자들의 75%가 10세에서 19세 사이의 여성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에이즈로 고통받는 여성들을 위한 대책이 시급한 가운데 한국에서 추진 중인 소녀들의 보다 나은 삶 구상에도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ODA web.tv 김민지였습니다.